잠깐만, 테이프 켜야 되는데.
보살은 다른 사람의 이익을 위하여, 행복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헌신하고 희생하고 봉사하는 사람을 보살이라고 합니다. 바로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 헌신할 때에 다른 사람들이 그만큼 행복해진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늘 염두에 두신다라면은 아마도 1등 우리 경찰 가족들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업을 가지고 태어나니까 그 업에 더하지도 않고 빼지도 않고 그만큼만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과거는 대부분이 보면 분노, 복수심 이런 게 다 과거거든요. 과거에 대해서 얽매이면은 억울하고 화가 나고 그런 거잖아요.
예, 감사패
제2호 현성 정진원님, 귀하께서는 평소 경찰에 대한 깊은 이해와 관심을 가지고 오셨으며 특히 중랑경찰서 불자의 발전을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기여하신 공이 크므로 불기 2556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이에 기념패를 드립니다. 서울중랑경찰서장 존경 신경문. 귀하께서는 평소 불교에 대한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경찰 포교 활동과 모범적인 실행 생활을 하여왔으며 특히 중랑경찰서 법우회 총무로 재직하면서 불교회 운영에 지대한 공헌을 한 바 불기 2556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이에 공로패를 드립니다. 서울중랑경찰서 경성실장 범만. 큰 박수로.
고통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모든 사람들을 연민하며 진리의 수레바퀴를 굴렸기 때문이죠.
만유의 평등하사 일체 중생을 자비의 품으로 섭수하시는 거룩하신 부처님, 오늘 서울 중랑경찰서 불교회 회원 일동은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중랑구민의 편안한 삶과 중랑경찰의 어려움 없는 편안한 치안이 유지되기를 기원하는 대법회를 봉행하고 거룩하신 부처님의 지혜 광명이 온 누리에 충만하기를 발원하옵나이다.